예, 안녕하십니까. 예장통합뉴스 대표 최경구 목사입니다. 예, 오늘은 좀 특별한 교세, 특별 취재차 나왔습니다. 예, 어제부터 오늘 이틀에 걸쳐 취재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경북 청도군 그 풍각면 어, 에 있는 풍각제일교회에 제가 오늘 찾아왔습니다. 여기 이제 목사님은 김형호, 어, 김영호 이제 위임 목사이십니다. 이 여, 여기에 이제 그 풍각제일교회 이 근처에 현리라는 동네가 있는데요. 그 동네에는 그 신천지 이만희 교주가 출생했다 합니다. 그래서 신천지에서 이제 그 현리의 성지화 작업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어요. 그것을 이제 대구 동노회 풍천, 풍각제일교회 목사님이 아시고 이 근처에 있는 그 한국 목사님하고 이 내용을 알고 에, 그 대구 동노회 보고를 해서 대구 동노회에서 어, 이단 대책위원회에서 관심을 가지고 어, 이거 이 현리의 신천지 이만희 교주의 성지화를 막기 위해서 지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뭐 땅도 구입했고 또 이제 건축비를 일부 좀 모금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에, 합동 측에서 이 내용을 알고 그럼 우리도 같이 좀 합세해서 어, 이걸 좀 성지화 작업하는 데 막아야 되겠다. 그래서 경천, 합동측 경천노회에서 신천지 이단 대책위원회를 만들었더라고요. 거기 오늘 대책위원장하고 기타 다른 분들이 한 네 명이 오늘 풍각제일교회에 왔습니다. 그리고 이 대구 동노회의 건축위원장, 그러니까 이단 예방교육센터 및 현리교회를 이제 건축하려고 땅도 한 사백 평을 여기서 구입을 했습니다. 현리에 이만희 교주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그 성지, 아, 작업하고 있는 그 동네예요. 아, 이렇게 해서, 어, 양쪽 교단이 만나가지고 서로 합세해서 이 성지화를 막는, 이 자, 성지화 작업을 좀 막자. 아, 이렇게 해서 서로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 오늘 간담회를 오늘 풍각제일교회에서 지금 현재 오늘 열한 시에 모여서 지금까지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, 어, 이제 뭐 제가 사전에 조금 좀 취재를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회의하는 장면을 잠깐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저기, 예, 보이네.
전문 목회자는 없지 않습니다. 전문가를 세워서 그런 목사님 하신 이야기를 수 있도록 통합 합동이
<clears throat> 이곳에서 열한 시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회의를 지금 하고 있네요.
오늘보다 시- 바쁜 시간이 조금 망했는데 오늘 어 오늘 제 나름대로 생각했던 에, 목표 수준은 넘어섰습니다.
어쨌든, 어, 이제 그거 다 회의를 거의 다 마쳤, 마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의미가 어, 넘어서 버렸고 이게 계속 더 가면 진도가 엄청 나갈 것 같아요.
예, 아주 합동 측하고 통합 측하고 같이 이렇게 회의를 아주 유익하게 지금 회의를 진행하고 있네요.
<laughs> 우리가 하루아침에 목표 충분히 넘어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우리가 만족하고 어, 우리 박 목사님 건축 이야기 나오는데 건축 이야기 나오는데 그 부분은 좀 놔둬봅시다.
음, 저는 이제 어제하고 오늘 이틀 와서 취재를 했습니다.
지금 처음 이제 얼굴 봤는데 두 분 좀 진짜 예, 신중한 문제고 신중한 문제고 에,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 총회 특위도 내려오거든요.
전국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효과적으로 어, 대구 동네가 하고 있는 이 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